내일 전개되는 그 음력 보름날에 온 그 신의 일진이 돼지날은 여러분들에게 또 커다란 그 돈복 터지는 그 기회가 되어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보름날에 그 돼지날이 겹치는 날은 또 우리가 또 죽어도 그 놓쳐서는 안 되겠죠. 여러분들께서 그 풍수기원에 또 참여를 하시게 되면 그 스파로또를 우편으로 또 선물을 해드립니다. 이렇게 음력 3월 보름에 그 돼지날이 왔기 때문에 이런 그 조합은 우리에게 그 편재와 정재를 또 모두 그 활성화시켜주는 또 크게 그 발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. 돈복의 그 발화 지점은 그 돈복 터지는 그 절묘한 그 순간이 되어줄 것입니다. 오행상 이런 그 신금의 그 기운 또 해수라고 하는 이 물의 기운의 그 결합은 오행 그 금생수의 그 환경을 보여줍니다. 여기에 그 보름달이 그 만월 기운까지 또 결합이 된다면 이때 그 재물의 그 흐름은 팽창될 것입니다. 또 재물운이 그 성취되는 그 방향으로 힘있게 또 전개될 수 있는 그 절정을 보여줍니다. 우리가 또 풍수적 그 실천을 통해서 돈복을 크게 또 견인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 그 집에 있는 그 종이컵을 잘 보시면 그 종이컵은 그 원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형태가 원형입니다. 또 재질은 그 오행 목의 재질을 그 상징을 합니다. 재물의 그 성장을 암시하는 그 풍수적 공간이 되어줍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이렇게 기회의 날로 찾아온 이 내일 보름날, 돼지날을 크게 그 돈복을 개화시키는 그 풍수적 방법으로 또 이렇게 해주시면 또 너무 좋죠. 종이컵에 그 은색 동전의 암시, 또 황금빛 동전의 암시를 그 함께 넣어서 여러분들 그 집안 공간에서 그 창턱 가까이에 그 하루 동안 두시는 겁니다. 이렇게 보름날 또 하루 동안 두시게 되면 또 그 공간을 통해서 황금빛 동전의 그 돈복 씨앗, 돈복 확장을 위한 그 불의 불씨작용이 50원짜리 동전이나 또 100원짜리 동전, 또 500원짜리 동전에 암시하는 그 은색빛의 그 동전의 암시는 또 오행, 금의 속성을 또 가속화시켜줍니다. 이날 그 신금의 그 기운과 또 동일한 그 공명을 형성을 하게 됩니다. 정재와 그 편재의 균형 잡힌 그 자극을 이끌어내는 돈복 터지는 그 중심 동력으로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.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그 돼지날이면서 그 보름날인 그 기회의 날인 그 내일 여러분들께서 꼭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. 종이컵에 그 황금빛 동전 또 은빛 동전을 그 섞어서요. 이걸 그 창가에 그 하루 동안 두시는 겁니다. 창가 가까이라고 하는 그 풍수 공간의 그 주인은 외기와 그 내기가 만나는 그 절정을 뜻합니다. 풍수에서는 그 기운이 드나드는 그 관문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이곳에 놓아둔 그 풍수 소품 때문에 그 운의 그 긍정적 흐름이 크게 그 달라진다는 것입니다. 돼지는 그 복과 풍요 또 식복의 상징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내일 그 가득 찬 그 성취운을 암시하는 이 보름날에 온 이 돼지날을 이런 그 종이컵에 그 황금빛 동전 또 은빛 동전을 그 함께 섞어서 그 창턱에 두는 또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 조치로 재수 있게 찾아온 그 돈복 터지는 절정을 보여줄 이 보름날에 온 이 돼지날을 크게 그 돈복을 또 크게 그 실현시키는 그런 그 보름날, 돼지날로 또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